자, 양반다리하고 매트 중앙에 편안하게 앉아봅니다. 아랫배 힘주고 상체 길게 위로. 두 손 들어 옆으로 나란히. 마시면서 한 손 허벅지 측면 잡고 내쉬면서 엉덩이 무겁게 손끝 길게 뽑아내면서 옆구리 스트레칭. 마시고 제자리. 두 번 더 반복. 내쉬고 입술 사이로 호흡을 길게 뱉어주세요. 마시고 마지막 셋. 호흡하시면서 자세 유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돌아옵니다. 자, 반대쪽 이어서 마시면서 허벅지 측면 잡고 내쉬면서 몸통 기울여 옆구리 스트레칭. 마시고 내쉬고 갈비뼈 사이사이를 늘려보세요. 마지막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상체 세워 돌아옵니다. 자, 이제 양 발바닥을 서로 합장하고 두 무릎을 넓게 열어주세요. 나비 자세. 양손 앞꿈치를 잡고 상체 길게 위로 세워줍니다. 호흡을 내쉬면서 뒤꿈치 위에 배꼽 얹고 가슴, 이마 순으로 상체 무겁게 바닥 아래로 내려주세요. 양손을 등 뒤로 가져가 손깍지 끼고 이마를 더 바닥 아래로 눌러내면서 깍지 손을 머리 쪽으로 넘겨봅니다. 허벅지 안쪽이 스트레칭이 되고 있고요. 날개뼈 사이가 조여지면서 어깨 앞쪽이 시원하게 펼쳐져요. 여기서 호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 먼저 내려두고 시선 배꼽 보면서 등 동그랗게 말아 올라옵니다. 양 다리를 모두 왼쪽으로 보내 머메이드 자세로 앉아주세요. 양 무릎이 같은 선상에 있는지 확인 먼저 해주시고 한 손을 허벅지 측면 잡고 반대손은 등 뒤 바닥. 호흡을 내쉬면서 뒤로 보낸 팔꿈치 살짝 접어내면서 상체 뒤로 기울여줍니다. 약간 눕듯이 마시고 원위치 두 번 더. 둘. 뒤로 보낸 다리 엉덩이 힘 주면서 골반 사선 앞으로 밀어주세요. 마시고 마지막 셋. 앞벅지 그리고 척추가 함께 스트레칭이 돼요. 여기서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돌아옵니다. 다리를 측면으로 열어주세요. 발등을 몸통 쪽으로 당겨 뒤꿈치 멀리 밀어냅니다. 허벅지 안쪽이 스트레칭 되고 있고요. 양손 바닥 짚고 상체 앞으로 기울여주세요. 자세 유지. 다섯, 넷, 셋, 둘, 하나. 몸통을 왼쪽으로 살짝 기울여 봅니다. 양손 포개놓고 엉덩이 누르고 손끝은 멀리 앞으로 밀어주세요. 오른쪽 뒷구리가 스트레칭 될 거예요. 유지. 다섯, 넷, 셋, 둘, 하나. 이제 상체를 완전히 왼쪽으로 넘겨내면서 가슴 열어줍니다. 시선 정면, 손끝 멀리. 갈비뼈 사이사이 늘려주시고 자세 유지. 다섯, 넷, 셋, 둘, 하나. 상체 포물선 그리며 세워주세요. 양손 앞으로 짚고 엉덩이 번쩍 들어줍니다. 손을 한 보만 더 앞으로 꺼내주세요. 손가락 사이사이 넓게 열고 손바닥으로는 지면을 밀어줍니다. 어깨에 기대지 않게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발등 몸통 쪽으로 당기고 엉덩이 바닥 아래로 무겁게 허벅지 안쪽 스트레칭. 마시면서 원위치 두 번 더 반복. 둘, 엉덩이 뒤로 보낼 때 발등을 몸통 쪽으로 당겨주세요. 마시고 마지막 셋. 팔꿈치 펴내면서 원위치 돌아옵니다. 왼쪽 겨드랑이 아래로 오른팔 집어넣고 반대팔을 등 뒤로 넘겨주세요. 뻗은 팔다리가 멀어질 거예요. 반대 방향으로. 여기서 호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손씩 바닥 짚고 상체 세워줍니다. 엉덩이 낮춰주시고 발 바꿔서 반대쪽 갈게요. 이제 양다리를 모두 오른쪽으로 보내주세요. 머메이드 자세. 한 손을 허벅지 측면 잡고 반대손은 등 뒤. 팔꿈치 살짝 굽혀내면서 뒤로 눕듯이 상체 트위스트. 마시면서 원위치 두 번 더 내쉬고 엉덩이 힘주고 골반 앞으로 밀어주세요. 마지막 셋. 제자리 돌아옵니다. 다리 측면으로 열어볼게요. 발등 몸통 쪽으로 당겨놓고 손 앞으로 길게 뻗어내면서 상체 숙여주세요. 호흡 유지. 다섯, 넷, 셋, 둘, 하나. 몸통 오른쪽으로 기울여내면서 양손 포개 두고 손끝 멀리. 다섯, 넷, 셋, 둘, 하나. 몸통을 완전히 오른쪽으로 넘겨주시고 가슴 열어줍니다. 발등 당겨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상체 세워주세요. 한 손씩 몸 앞쪽에 짚어주시고 엉덩이 번쩍 들어주세요. 손은 한 보 더 앞으로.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발등 당기고 엉덩이 뒤로. 마시고 제자리. 내쉬고 둘. 마지막 셋. 제자리 돌아옵니다. 오른쪽 겨드랑이 아래로 왼팔 집어넣고 반대팔 크게 넘겨주세요. 등 사이 조여내면서 어깨 가슴 스트레칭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손씩 바닥 짚고 상체 세워주세요. 엉덩이 낮춰주시고요. 두 다리를 안으로 모아줍니다. 몸통을 완전히 측면으로 돌려서 네 발 기는 자세로 준비할게요.
손가락 끝을 몸통 쪽으로 돌려놓아 주시고요. 한쪽 발을 뒤로 멀리 보내주세요. 발끝으로 지지하고 호흡을 내쉬면서 뒤꿈치 눌러내면서 무게중심을 뒤로 이동. 손목과 그리고 햄스트링이 함께 스트레칭이 돼요. 마시면서 중심 다시 앞으로 살짝 가져오시고 두 번 더, 둘. 손바닥으로 지면을 밀어주세요. 제자리. 마지막 셋. 뒤꿈치를 바닥 아래로 깊게 눌러봅니다. 중심 앞으로 무릎 접어 네발 자세. 손끝을 다시 머리 방향으로 돌려주시고 양손 사이로 오른발 한 걸음에 성큼 가져와 볼게요. 뒤쪽에 있는 발끝 꺾어두시고 내쉬면서 중심 뒤로 이동, 오른다리를 길게 펴주세요. 발등 몸통 쪽으로 당겨주고 가슴 열어줍니다. 햄스트링에 스트레칭 내고 있어요. 여기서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중심 앞으로 오른발 뒤로 빼주시고요. 다시 손가락 끝을 몸통 쪽으로, 왼발 뒤로 발끝 지지하고 내쉬면서 뒤꿈치 바닥 아래로 마시고 원위치. 둘, 중심 뒤로 이동, 골반 틀어지지 않게 마시고 마지막 한 번 더, 셋. 중심 앞으로 가져오면서 무릎 접고 손끝 돌려냅니다. 양손 사이로 왼발 성큼, 오른쪽 발끝 꺾어두시고 내쉬면서 왼다리 펴내면서 중심 뒤로 이동, 발등 당기고 무릎 길게 펴주세요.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중심 앞으로 왼발 뒤로 빼줍니다. 두 무릎 사이를 어깨 너비로 넓게 열고요. 발등 바닥에 한 손씩 앞으로 꺼내주세요. 손으로 바닥을 밀고 팔을 길게 펼쳐내면서 가슴 바닥 아래로 가라앉혀줍니다.
등 뒤를 넓게 열어내고 정수리 앞으로 길게. 척추 스트레칭 여기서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엉덩이 뒤꿈치 위에 올려주고 시선 무릎 사이 보면서 등 동그랗게 말아 올라와 주세요. 자, 두 발 앞으로 꺼내고 완전히 등을 대고 누워보도록 할게요. 누운 상태에서 두 발 아래쪽으로 길게 펼쳐주시고 오른발을 들어서 무릎 길게 펼쳐줍니다. 양손 허벅지 뒤로 가져가 손깍지 끼고 턱을 당겨내면서 상체를 들어주세요. 등만 띄울게요. 발등까지 길게 펼쳐낸 상태에서 무릎과 이마가 가까워질 수 있게 다리를 몸쪽으로 끌어안아줍니다. 오 초, 다섯, 넷, 셋, 둘, 하나. 등바닥에 내려놓고 무릎을 가슴 쪽으로 접어놓고 허벅지로 복부 누르듯이 끌어안아주세요. 이때 길게 펼쳐놓은 다리 뒤꿈치는 바닥 아래로 눌러줍니다. 허벅지 앞쪽이 스트레칭 될 거예요. 유지, 다섯, 넷, 셋, 둘, 하나. 그대로 오른 무릎을 열어주시고 손을 안쪽으로 가져와 발목을 잡아주세요. 그대로 무릎을 길게 펼쳐내면서 골반의 순환과 허벅지 안쪽을 스트레칭 해줍니다. 유지, 다섯, 넷, 셋, 둘, 하나. 무릎 접어 돌아와요. 반대쪽 갈게요. 왼발 들어 지면과 수직으로 발등 길게 허벅지 뒤 감싸 안고 턱 당기면서 가슴 띄워주세요. 이마와 무릎이 가까워질 수 있게 유지, 다섯, 넷, 셋, 둘, 하나. 등 대고 눕고 무릎 가슴 쪽으로 허벅지로 복부 눌러주시고 뒤꿈치 바닥 아래로 깊게 다섯, 넷, 셋, 둘, 하나. 손을 안으로 가져와 발목 잡아주시고요. 그대로 무릎 길게 펼쳐냅니다.
반대쪽 엉덩이 뜨지 않게 바닥으로. 다섯, 넷, 셋, 둘, 하나. 무릎 접어 제자리. 두 다리 길게 펼쳐놓고 양손 옆으로 나란히. 오른 무릎만 가슴 쪽으로 당겨오고 반대쪽 손으로 무릎 측면 잡아줍니다. 내쉬면서 무릎 넘겨내고 시선은 반대쪽. 전 무릎과 손끝이 멀어질 거예요. 어깨 가슴이 열리고 척추가 시원해집니다. 호흡하시면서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돌아와요. 그대로 오른 다리를 바깥쪽으로 접어내면서 뒤꿈치와 엉덩이 가깝게 양팔을 들어서 귀 옆으로 만세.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접은 다리 엉덩이 힘 주면서 골반 살짝 들어봅니다. 무릎은 바닥 아래로 길어질 거예요. 앞벅지 스트레칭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엉덩이 낮추면서 양손 배꼽 위로 가져와요. 자, 반대쪽 갈게요. 먼저 왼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오고 두 손은 옆으로 나란히. 호흡을 내쉬면서 무릎 측면 잡고 넘겨줍니다. 시선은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돌아와요. 다리를 바깥쪽으로 접을게요. 양손 만세. 손끝과 무릎이 반대 방향으로 멀어지고 접은 다리 엉덩이 힘 주면서 골반 살짝 들어봅니다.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엉덩이 낮춰 돌아와요. 양손 배꼽 위로 다리 길게 펼쳐주세요. 기지개 켜면서 마무리할게요. 두 발 어깨 너비, 다시 한 번 더 손을 귀 옆으로 가져가요. 자, 줄다리기 하는 느낌으로 손끝, 발끝 쭉쭉 늘려봅니다. 팽팽하게. 골반도 위아래로 실룩실룩 움직여 보시고 호흡을 깊게 마시고 내쉬고 호흡을 깊게 마실 때 팔다리가 멀어지고요. 내쉬면서 가슴 바닥 아래로 툭 떨어뜨려 줍니다. 양손 측면으로 크게 원 그려내주세요. 두 발 모으고 편안한 쪽으로 몸 방향 돌려서 올라와 앉아볼게요. 오늘 스트레칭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